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 영상에서는 구체적으로 컨셉을 어떻게 잡아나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 사자와 어린 양님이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컨셉의 비법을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이번 영상에서 그 비법을 <laughs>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비법이라는 게 뭐 있을까요?
<laughs> 네.
제가 보니까 이제 편집자들한테 이제 물어봐요. 어떻게 써야 돼요? 하면은 다 비슷한 말 하나 하죠. 독자 한두 명 설정해 놓고 그 친구한테 말하듯이 써봐라. 그래서 자기 갖고 있는 컨텐츠가 뭐 이십 대냐, 삼십 대냐, 사십 대냐 연령별로 다르고, 또 학식에 따라서 다르고, 또 교회 다니느냐 안 다니느냐, 뭐 가난한 성도이냐, 뭐 그 다음에 어느 지점에 가 있는가, 어, 정치적 성향도 있을 거고.
음,
그래서 그거를 두루두루 다 만족하려고 하면은 좀 만족이 안 되니까 오히려 좁게 잡아서 내 글을 읽어줄 핵심 독자 한 분, 그 한 분 정해서 그분한테 이야기한다 하고 생각하고 쓰시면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지난주에 말씀하셨던 그 책, 출판사 에디터가 알려주는 책 쓰기 기술.
네. 네.
네, 거기서 말하는 어, 그 주요 내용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이것도 못 외워서 읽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뭐 이것도 지난 저희가 첫 영상에서 what, why, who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그거와 많이 겹쳐요. 나만이 이야기할 수 있는 콘텐츠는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어떤 책을 쓰고 싶은가? 나는 이 책을 왜 쓰고 싶은가? 이 책과 비슷한 콘셉트의 다른 책이 있는가? 경쟁 도서와 내 책의 다른 점은 무엇인가? 이 책을 내가 써야 하는 이유는? 나는 이 책을 통해 어떤 미래를 기대하는가? 뭐 작가냐, 강연자냐, 수입이냐, 유명세냐, 사람마다 추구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 저자로서의 미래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 책의 독자는 누구인가? 내 책이 독자에게 주는 이익은 무엇인가? 내 책의 독자는 주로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가? 그들은 주로 어떤 채널에 몰려 있는가? 내가 쓰고 싶은 컨텐츠는 어떤 채널과 어울리는가? 그래서 요즘에는 저자분들이 뭐 유튜브를 직접 운영하시기도 하고, 또 뭐 어느 작가 못지않게 페이스북 친구가 많은 분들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내 글이 어떤 지점에 있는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해보시고 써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앞서서 지난 영상에서 말씀하셨던 who, what, why를 구체적으로 이제 이 그 책의 저자분도 정리해 놓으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편집자분들은 다 생각이 같으신 것 같아요. 비슷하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지금 지난 영상부터 다루고 있는 이 컨셉이란 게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이제는 이제 글을 써도 되겠죠?
네, 이제 컨셉이 <laughs> 정해졌다면, 그러니까 이미 글을 써놓으셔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숲을 그릴까, 요거를 하기 위해서 여러 나무들, 뭐, 이, 이 나무 저 나무 막 해놔도 돼요. 근데 이제 그 나무를 어떻게 심어서 구성을 할 건가, 그게 이제 지금까지 얘기한 거고, 이제부터 글을 쓰셔도 되는데, 어, 예전에는 뭐 편집자들이 시간이 넉넉해서 뭐 칠 교, 팔 교도 봐드리고, <laughs> 그다음에 저자분들도 막 한 세 번 읽고 막 그랬어요. 근데, 어, 선율은 어떻게 하시나요? 요즘에 편집자, 편집할 때 원고 한 몇 번 정도 보세요?
저희 삼 교 원칙합니다.
네, 그러니까 대부분 삼 교에서 끝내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저자분들이 예전에 비해서 조금 더 꼼꼼하게 원고를 만져오시면 좋습니다.
예.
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치명적 오류가 있을 때 편집자들이 발견하지 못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특히 많아요. 특히 내용이 조금 전문적인 이야기일 때는 편집자들은 그 저자가 쓴 이야기를 백 퍼센트 신뢰하고 가거든요. 물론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편집자는. 다 찾아보는데 그래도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많이 좀 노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옆에서 직 보면, 보면은 어, 편집자들이 교정교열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보내는 건 저자한테 사실 마이너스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 편집자들이라는 게 교정교열하는 사람들이라기보다는 그게 기본이지만, 하지만 내, 내 책의 컨셉을, 내 원고의 컨셉을 잡아주고 내 원고가 어떤 식으로 가야 될지 분석해주고, 그리고 독자들의 그런 어떤 그 니즈나 wants를 좀 파악해주고, 그런 거를 내 원고에 다 집어넣고 좀 풍성하게 만들고 해줘야 되는데, 정해진 시간에 교정교열만 하게 만들어버리면 그런 것들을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원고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하거든요. 그래서 괜히 편집자들에게 그런 시간 주게 하는 게 썩 좋지 않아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자들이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 써서 좀 원고를 보내주시는 게 본인을 위해서 더 좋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교정 교열 업무는 편집자 주 업무이기 때문에 다 합니다. 안 보고 내는 출판사는 있다고도 하지만 <laughs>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자분들이 그 막 디테일 하나하나 막 이건 띄워야 되나 붙여야 되나 요런 거 고민하라는 게 아니라 전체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고 그 안에 내가 잘못 전달하고 있는 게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그, 그, 그런 것들이 정리가 되신 분들을 위해서 좀 몇 가지 또 팁을 그 글 쓰시면서 꼭 기억했으면 좋겠는 그런 팁을 좀 드리시면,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출판사에 투고를 하는 방법이 예전에는 완전한 원고를 보내게 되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저자가 원고를 보내오시면 저희들이 그냥 거의 교정 교열만 해서 책을 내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기획 단계부터 서로 조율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아, 나는 요런 컨텐츠가 있고 요런 아이디어가 있다, 요러 요렇게 한번 집필을 해보려고 하는데 하면서 가제목, 그 다음에 차례, 자기소개, 그 다음에 샘플 원고 한 뭐 한두 꼭지 이렇게 해서 보내주셔도 검토가 충분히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너무 막 혼자서 땀 뻘뻘 흘리면서 집 다 지은 다음에 내 집이 마음에 드십니까? 이렇게 하는 것보단 나는 요런 집 짓고 싶은데 같이 협업하실 수 있는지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글, 출판사에 원고를 보낼 때는 내가 글을 얼마나 잘 쓰는지, 내가 글, 글 쓰는 어떤 그 능력을 보여주기 전에 컨셉을 좀 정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기획안을 좀 만드시고, 그리고 뭐 목차나 뭐 이 정도 해갖고 보내시는 게 오히려 더 낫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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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참 낫다 그러면 다 그렇게 보내시면 어떤 출판사에서 엄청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참 모호한 지점이긴 한데, 어, 본인이 이제 이미 책을 한 번이라도 출간을 해봤다면 그분의 원고 쓰는 스타일이나 이런 걸 많이 알기 때문에 딱 그거만 보고도 결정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근데 한 번도 이분은 내가 듣죠, 들어보지도 못했고 누구신지도 모르겠고 하는데 기획안만 딱 왔을 때는 모호해지거든요. 그럴 때는 원고량이 전체는 아니어도 조금 더 다른 분에 비해서 조금 더 써오던가 아니면 블로그 같은 경우 링크도 조금 잡아주시고 내가 요건 요렇게 썼지만 다른 글들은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것도 좀 알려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편집자들이 바빠서 방문을 못할 때도 있어요. 블로그나 이런데. 그렇기 때문에 어느 뭐 몇 꼭지 정도는 긁어서 이렇게 붙여서 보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네. 나 원고를 다 썼어 이미.
네.
그럼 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이런 분들한테는 어떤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원고를 다 쓴 거는 제일 잘한 것입니다. 사실은 아무의 도움도 받지 않고 내가 쓸 이야기가 있다는 거 정말 멋있는 일 아니에요? 네, 한 투고해 보시고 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 뭐 출판사 여러 곳 보내도 되니까 보내시면 정말 마음에 드는 데들은 요러 요렇게 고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고치면 저희가 출간을 해볼 것 같아요. 요런 음, 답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예. 탈고 자체를 했다는 것 자체는 기적입니다. 저는.
그래도 탈고를 하고도 어, 보내기 전에 몇 가지 좀 뭐 예를 들어서 원고를 좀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뭘 좀 점검을 해보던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주시면, 예, 네, 네.
네. 네. 탈고했는데 이제 제일 어려운 원고가 어, 집도 괜찮고 하는데 막 주어 술어가 하나도 안 맞는 그런 원고가 오기도 해요. 이제 어, 뭐 그 문장이 좋으냐 안 좋으냐는 다음 이야기고 가장 기본적인 게 주어 술어 맞춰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그 다음에 어떤 분은 원고를 보냈는데 막 중간에 이상한 게 막 끼워서 오기도 해요. 그러니까 본인도 본인 원고가 지금 어떤 형태로 출판사에 가고 있는지 전혀 모르고 보낼 때가 있죠. 다른 내용이 막 들어와 있다던가 페이스북에 올리려고 다른 원고 쓰다가 합쳐진 원고가 오기도 하고 막 좀 별의별 사례가 다 있는데 그런 것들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이건 말고 뭐 또 소개해 주실 것들이 있다면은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까 이제 뭐 그 사실 확인, 객관적인 확인이 필요하다 했는데 제가 요번에 뭐 출간을 아, 이 책 참 좋은 것 같다 해가지고 마음을 많이 두고 원고 외서 검토를 하나 하고 있었는데 어, 다른 책에 비해서 이제 별 다섯 개도 많은데 별 하나도 많은 거예요. 하나를 잘 안 주거든요. 근데 하나가 많아가지고 서치를 해갖고 봤더니 어떤 성경 해석이 틀렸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관점에 따라서 틀렸다고 하는 건가 하고 봤더니 제가 봐도 <laughs> 틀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저자분이 본인의 주장을 하기 위해서 어, 근거를 잘못 가져온 걸 봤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할 때는 그런 부분들도 좀 염두하셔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책이 나왔고 베스트로 팔리더라고요, 외국에서. 그런데 독자 모니터가 한결같이 그 부분을 지적을 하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예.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부분들이 지금 어, 출판에서 제일 예민하다고 할 수 있는 표절에 대한 얘기가 될 수가 이어질 수 있잖아요. 네.
네, 이제 표절도 이제 내가 주장하는 거를 근거를 삼다 보니까 이제 인용을 해오는데 인용이 나쁜 건 아니잖아요. 떳떳하게 내가 요 책을 통해서 배움을 얻었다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인용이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그러면 내가 한 것처럼 각주도 없고 출처 뭐 없고 본문에도 설명이 없고 이렇게 가다 보면 어, 표절 시비가 붙는데 요즘에 너무 프로그램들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오히려 편집자들은 발견 못했는데 독자들이 발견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러니까 편집자는 아까 독-, 저자를 저 백 퍼센트 의심하면서 또 백 퍼센트 믿어요. 약 편집자들이 이분을 의심한다고 말은 하지만 그 의심이라는 거는 뭐 틀린 게 없나? 뭐 이런 거 보는 거지 이 사람의 도의적인 부분을 의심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 표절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원고를 쓰던 그 부분에 좀 민감하게 다른 어느 때보다 요즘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표절이 사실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자료를 그냥 막 갖다 쓰는 거를 이제 말하, 말하는 건데, 그러면 뭐 열 개 중에서 세 개만 표기해도 일곱 개 안 했으면 그건 이제 표절이잖아요.
네.
예, 근데 자기는 했다고 이제 생각했는데 그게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무슨 표나 아니면 사진이나 이런 것도 다 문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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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진, 예전에는 사진을 많이 넣어서 이제 책이 나왔는데 또 어떤 데는 어, 여기는 사진을 좀 넣었으면 좋겠는데 왜 안 넣었지 하, 하면 이게 번거롭기도 하고 비용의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구글에서 많이 이제 가져오셔갖고 주시는데 그때 항상 어, 이게 저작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 또 저자분들이 어, 내가 다 비용을 지불한 것 혹은 허락을 받은 것처럼 말씀하시고 보냈는데 나중에 보면 아닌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뭐 출판사하고 이제 책을 내기로 확정이 됐다면, 아, 요거는 내가 허락을 받았고 이건 아직 허락을 못 받았어요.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알려주셔서 서로 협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제 뭐, 어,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어떤 소송에 걸렸을 때 내가 잘못했더라도 변호사한테는 솔직해야 되는데, 내 변호사를 속여버리면 나중에는 변호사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편집자를 파트너라고 생각해서 어떤 부분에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면 어, 그게 꼭 필요하면은 서로 뭐 비용도 출판사와 저자가 반반 비용을 부담한다던가 이런 다른 방법을 쓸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임의로 그냥 다 허락 받았어요. 이렇게 <laughs> 한다던가 이런 경우 있으면 나중에 좀 어려운 상황이 발생해서 그런 부분 조금 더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표절이란 거는 얼마나 심각하냐면 출판사 입장에서는 그냥 단순히 그 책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출판사가 문을 닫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표절은 정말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원고 보내실 때.
네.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인격 침해 같은 경우 또 되게 민감해서 예전에는 이제 독자들이 제보를 잘 안 하는데 <laughs> 제보를 많이 하잖아요. 어, 어느 책에 이게 실렸더라. 근데 뭐 그렇게 하면은 그거 침해 당하신 분이 바로 또 소송도 걸리고 해서 굳이 이렇게 뭐랄까 어, 어떤 논, 논, 논쟁? 논쟁을 하기 위한 책임은 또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 또 잘 유념하시면 이제 편집자가 그런 부분에 되게 예민하게 보긴 하는데 원고가 너무 재밌다 보면 그냥 지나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네, 그런 부분까지 유념해서, 그래서 이제 출판사에 투고하면 컨셉도 잘 정리돼 있고, 그죠?
네.
기, 구성도 잘, 잘 돼 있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져서 어, 컨텐츠까지 잘 돼 있다면 출판사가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심지어 어, 수, 저 글쓰기에 대해서도 최, 기본적인 글쓰기 어떤 그 원칙들을 지키고 있고, 심지어 거기에 표절 문제까지 거의 명확하게 해서 보냈어요.
네. 네. 네.
출판사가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네. 이제 그때는 재판을 찍자. 재판을 네. 찍힐 확률이 높은 책이 <laughs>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출판사마다 원고가 넘치는 데도 있고 부족한 데도 있어서 부족한 데들은 아, 초판만 잘 팔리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하고요. 또 좀 크고 또 재정 규모가 있는 데들은 직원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재판을 목표로 요즘에는 어, 우리 옛날에 책 많이 팔았죠. 많이 만들고 많이 팔았는데 요즘에 안 팔리죠. <laughs> 저희가 어떤 뭐 마의 손을 가지고 있어서 많이 판 게 아니라 시장 상황이 참 좋았어요. 그러니까 음식점이 잘 되던 시절처럼 저희 출판사가 잘 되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다 좋은데 하나도 안 팔릴 것 같아. 그러면 이제 힘들죠. 그래서 제가 뭐 컨셉이 좋아야 된다 뭐 했지만 결국에는 컨셉이 좋고 조금은 팔려야 된다.
네.
<laughs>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해서 어, 삼 회에 걸쳐서 저희가 어, 출판사 편집자가 좋아하는 글쓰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어, 사자와 어린 양님과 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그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얼마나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 생각에는 이런 어, 어, 이야기는 어디서 듣기 좀 쉽지 않은 이야기일 텐데, 글을 쓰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출판사 분들이나 모두 다 아, 좋아하시지 않았을까, 저는 이제 기대를 해보고요.
뭐 다른 건 기억 못해도 컨셉이란 단어 하나는 기억을 하셨을 것 같고 원고를 쓸 때 그거는 기억이 나지 않을까요? 그것만 기억이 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보너스로 다음 영상에서는 보너스로 어, 글쓰기 말고 그러면 또 뭘 꼭 이런 것들은 좀 잘 정리해서 어, 투고를 하면 아니면 책을 만들면 그럼 훨씬 더 효과적인 책 만들기가 될 수 있다는 그 어, 이십오 년간 출판을 해오시면서 체득한 경험들 몇 가지를 제가 좀, 어, 여쭤보고 좀 뽑아, 뽑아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